오늘 설교의 본문이 이웃사랑입니다. 우리가 이웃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각자 이웃의 범위를 이렇게 정해놔요. 누구는 이웃이고 누구는 이웃이 아니다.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만은 이웃이 우리가 이 범위를 확실히 알지 못하면은 어떤 한계가 이렇게 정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담겨 있는 이 이웃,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웃이라면은 이웃들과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여기서 다루고 있어요. 첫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 이웃이 누구인가? 내 옆집에 사는 사람만 이웃이에요? 아니면은 뭐 학교 동기들, 국민학교 동기들이나 중학교 동기들이나 고등학교 동기들, 그 사람들이 이웃이에요? 이웃이라는 게 참 묘, 묘한 거예요. 제가 지금 아파트로 이사를 왔는지 두 달 한 조금 넘습니다. 십이일 날 왔으니까 유월 십이일이 되면은 이제 삼 개월이에요. 지금 이웃을 몰라, 얼굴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이렇게 가면 올라가면 양쪽에 이쪽 뭐 홀수 오 층, 육 층 이렇게 돼가지고 올라가잖아요. 육 층, 칠 층 이런 식으로. 아이들도 볼 수 없고 <laughs> 어른이 누가 사는지도 볼 수 없고, 가끔 뭐 밑에서 내려가다 보면 중간에서 타시면은 그분이 오면은 그분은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는 뭐 하는지 그냥 문, 입 닫고 있어요. 그럼 제가 먼저 인사를 하죠. 안녕하세요. 이러면 예 하고 그 뒤에는 말을 잇지 않습니다. 예만 하고. 그럼 어떨 때는 잘 자기가 먼저 내리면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웃이 지금 현재 닫혀진 사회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닫혀진 사회에서. 이거를 넓혀야 돼. 그래서 우리가 한국 속담에 보면은 멀리 있는 친척보다 가까이 있는 이웃이 더 좋다 그러죠. 그 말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가까이 있는 이웃은 내가 위급할 때 그분이 도와줄 수 있어요. 멀리 있는 친척은 도와줄 수 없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누가 아프다, 각중에 내가 아파서 병원에 갔다, 이웃이 나를 도우는 거예요. 아들, 딸은 다 미국에 있으니까 걔들이 올 수가 없어요. 내가 죽었다 해도 못 와요.
내가 죽으면은 그들이 와서 그 다음에 해결할 것은 사망신고, 뭐 뒤치다꺼리, 그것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어제 그저께 제가 경북대 부속병원에 닥터하고 전화가 통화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시신을 기증하려고, 어디에서 죽든 저는 이 의료 발전을 위해서 시신을 기증해버리는 거예요. 그 생명이 끝나, 끝났다라고 판정이 나면은 병원에서는 제 시신을 싣고 냉동실로 집어넣어버려요. 그러고는 그들이 필요한 만큼 끊어가지고 실험을, 실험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가 와서 사망한 아버지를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그 애들하고 상의를 했어요. 나는 그렇게 가겠다. 흙으로 왔는 인생 흙으로 돌아가는데 내 시신 보고 너희들 죽었다 하면 울지도 말고 그저 예배 한번 드려다오. 그리고 천국에서 우리 만나자. 아마 내가 너희들보다는 먼저 가지 않겠나. 아버지가 죽었다라면은 그러면 아버지의 과거에 아버지와 관계에 있던 그 관계, 아름다운 관계를 생각하고 그래 살아라. 그것이 다예요. 유언이, 유언은 다 끝난 거예요. 이미 영정사진도 만들어 줘버렸으니까 올 필요가 없는 거죠. 거기에서 도울 사람이 누구냐? 이웃이에요. 뭐 사촌이 도, 사촌 조카가 도우든 안 그러면 누나가 도우든 안 그러면 옆집에서 도우든 뭐 이렇게 해서 사망신고를 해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할 거라고요. 그래 우리 이웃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이웃 자체가. 나의 이웃이 누구냐? 여기서 질문을 던지면 여러분들은 각자 내 이웃의 범위를 생각할 거예요. 이렇게 범위를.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둘째 계명을 얘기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너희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한마디로 내 자신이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이 쉽지는 않아요. 그죠? 분명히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가르쳐 주는 것이고 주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다면 우리는 그렇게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이웃이라는 개념을 어디에서 찾느냐 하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찾습니다. 이웃의 개념은. 거기에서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는, 칠 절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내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돼요. 저는 참 감격했습니다. 야, 하나님의 형상. 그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죠? 남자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 창세기 십일 장 육 절에서 보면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하신 이 말씀 내용이 뭐냐 하면은 바벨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 여자를 창조해 놨으니까 이 바벨탑을 쌓으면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찔러 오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모르고 대적하기 시작한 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창조주가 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보면은 인류가 흑색이든 백색이든 황색이든 상관없이 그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 이웃이, 이것이 이웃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이웃의 개념. 그런데 그 이웃들에게 주님은 어떻게 하라 그래요? 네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자기 자신을 얼마나 사랑할 줄 압니까? 음식 좋다 하는 건 다 찾아 먹지요. 심지어 뭐 진실한 불로초까지 안 늙어 죽으려고. 생명의 주권자가 하나님에게 있는 줄도 모르고 인간은 대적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교만입니다. 욕망 교만이 들어가면은, 사탄이 주는 욕망 교만이 들어가면은 이게 겁이 없어지는 거예요. 겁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이 내 이웃이다라는 그런 것을 우리가 가지고 보면은 이 지구 땅에 몇 개 국가가 있겠습니까? 지구 땅에. 조사 안 하면 잘 모르지 뭐. 유엔이 국가로 지정하고 승인한 나라가 백구십오 개국. 유엔이. 그리고 올림픽에 참가할, 참가할 수 있는 대상국의 나라가 이백육 개국. 이백육 개국 중에도 유엔이 인정 안 하는 나라, 나라를 안 주는 거죠. 거기는 백구십오 개국. 월드컵 기준으로 참여할 수 있는 나라가 이백십일 개국. 월드컵에 공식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나라가 이백십일 개국이에요. 대단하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 많은 사람들이 안 돌아 있습니다만은 로스앤젤레스만 하더라도 백팔십오 개국 국가의 사람들이 와서 삽니다. 피부도 다르죠. 언어도 다르죠. 응? 문화도 달라요, 다. 그런데 미국에는 한국보다 더 잘 통제를 되잖아요. 한국에는 막 촛불 들고 막 이러면 정신없어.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어요, 내가. 대화해야지. 이웃이니까 대화하고 서로가 타협을 해야지. 그저 막, 어? 국회에서도 막, 어? 정말 국민의 대표인지 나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만은 우리가 여기서 그냥 월드컵 기준으로 그냥 이백십일 개국 이것은 다 내 이웃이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 여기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많지요. 시, 얘기로 듣기로는 시골 총각은 장가를 잘 못 간대. 수입해야 된대. 이게 내가 그 들었는 얘기가 잘못된지는 내가 모르겠어요. 그거는. 맞아요? 예. 그만큼 우리나라도 앞으로 많은 국가에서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아기 낳는 수준이 한 두 부부가 영 점 칠밖에 안 돼요. 일만 되더라도 절반이 주는데 영 점 칠인 것 같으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심각한 거예요, 앞으로.
그러면은 어디서 우리가 경제를 일으켜야 되느냐, 농사를 누가 지어야 되느냐, 산업을 누가 일으켜야 되느냐. 외국에서 미국처럼 이민자를 계속 받아들여야 돼. 받아들여야 돼. 그러면 이제 강력한 어떤 제재도 많겠죠. 미국에서 한국 사람이 가가지고 미국 시민권 달라 그러면은 애를 먹습니다. 힘듭니다. 사실은 그 신분증 하나, 이 신분 바뀐다는 거 별거 아닌데도 그렇게 까다롭게. 와서 거주하는 동안 범죄 사실이 있느냐? 저는 처음에 가서 좀 이렇게 급해가지고 이 후리에서 이 팔십 킬로미터, 팔십 마일을 좀 달렸어요. 후리에서는 육십, 육십오 마일 때 외국에 못 달려요. 이게 인공위성에서 뛰어가지고 하니까 누가 어디가 이 속도 내고 어디가 이게 하는 건 팍 잡히는 거예요. 그럼 그들은 폴리스한테 연락해가지고 어디에서 지금 달리고 있으니까 가서 잡아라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렇게 급해 달리냐니까 하니까 내가 급, 급한 일이 있어서 갔다 하는데 무조건 딱 뛰더니 그것이 나중에 시민권 인터뷰할 때 나오는 거예요. 인터뷰. 그래 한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뭐 한 이십 년, 이십 년 가까이 지났겠죠. 뭐 처음에 갔으니까 이십사 년 만에 와서 한 아마 한 이십 년 지난 것 같아. 이십 년 지난 그 교통 티켓을 너는 어떻게 처리했느냐고 묻는 거예요. 이십 년 전에 사건을 여러분들 기록하고 있겠어요? 뭐네. 저는 그때 당시에 그거를 벌금은 벌금대로 내고 교통, 에, 그 학교에 가서 다, 다시 이제 그 여덟 시간 교육 받고 그 다음에 답을 쓰고 그 다음에 했는 그 서류를 그대로 간직했는 걸 넣어놨다가 그거를 가지고 가서 서류를 내놨어요. 나는 이렇게 처리했다. 깜짝 놀래네. 그 사람도 깜짝 놀래네. 이십 년 전에 티켓 있는 거를 벌금 냈는 것까지, 교육 받았는 것까지 갖다 대, 대니까. 아마 한국에서도 앞으로 이민자들 많이 받아들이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범죄자들에게 시민권을 줄 수는 없잖아요. 제일 미국에서 그, 그 한 게 뭐냐 하면 거짓말 하는 거, 죄 짓는 거, 거짓말도 죄지만도 범죄 사실이 있느냐, 그 다음에 뭐, 뭐 거짓말 했느냐, 이런 거를 가지고 그거를 다 테스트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앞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민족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할 때도 외국에서는 하잖아요. 그러면은 갖고 오는 우리나라에서도 그걸 배워오는 거죠.
지금 뭐 우리나라에서 문화가 발전되고 이 막 행정, 행정이 발전, 발전되고 도시계획이 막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거 우리나라 사람이 다 한 거 아니에요. 다 미국 가가지고 선진국 가서 어떤 게 좋은가만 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맞추어 가지고 싹 조금 변화시켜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나인원원이 그거 앰뷸런스 그게 있거든요. 그냥 아프면 나인원원 딱 부르면 그냥 소방대 차하고 전부 병원 차가 와요. 그런데 그게 우리나라는 어떤 번호예요? 일일구 딱 바꿔놨잖아요. 나인원원을 일일구로 바꿔놓은 거예요. 이런 게 전부 선진국에 가서 배워서 그대로 갖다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거를 또 다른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본따가 가겠지, 대신에. 하지만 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기독교적인 측면에서 본다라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언어도 다르고 문화가 다른 사람들이 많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그들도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의 이웃, 우리의 형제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